안녕하세요. 산하우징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3종의 소형주택, 3가지 종류의 소형주택을 기획을 하고 건축을 진행을 했었는데 여기 이제 현장이 공사가 완료가 돼서 간략하게 차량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3가지 모델 타입이고 면적은 14평 정도 됩니다. 14평 정도 되는 주택 3개 정도 간략하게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요거는 저희가 약간 한옥의 느낌을 모티브로 해서 건축을 한 집이고요. 면적은 말씀드린 것처럼 14평입니다. 기역자 구조로 돼 있고 지붕은 박공형 지붕에 기아 강판 사용을 했고 외장재는 스타코입니다. 지금 바닥에 이 페데스탈 데크인데 요거랑 이제 어울리는 느낌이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이런 느낌. 여기서 보면은 이 집이 굉장히 예쁘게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거실이 하나 있고 주방이 하나 있고 안방 하나 있고 또 화장실 하나 있는 그런 집입니다. 자, 이렇게 중정이 있는 타입이고요. 대창이 거실 쪽에 두 개가 뚫려 있습니다. 그래서 마당이랑 동선 편리하시고, 여기가 이제 저희가 전망도 굉장히 좋은 땅이거든요. 저희가 분양도 하고 있고 건축 수주도 맡아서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한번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내부 모습 보여드릴게요. 자, 내부로 들어왔고요. 딱 들어와서 오른쪽으로 돌면은 바로 거실 주방. 주방은 이제 일자형 싱크대 널찍하게 나오고 여기 세탁기 두실 수 있고요. 3구 하이라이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거실이고요. 거실도 이제 널찍하게 나오죠. 여기 뭐 4인용 소파 두셔도 면적이 아주 많이 남을 정도의 구조입니다. 이 구조는 이게 일자형 거실 주방이 일자형 구조라서 굉장히 넓어 보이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쪽이 이제 집 앞으로 나갈 수 있고 가운데 마당으로 움직일 수 있는 대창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들어오면은 여기가 이제 화장실 부분. 화장실은 그렇게 큰 화장실은 아닌데 작은 집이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구성을 했고요. 천장은 목재 루바 사용해서 조금 한옥의 자연 친화적인 그런 느낌을 고려를 했습니다. 여기가 안방입니다. 안방도 면적이 꽤 되고요. 뭐 장롱이나 이런 거 두실 만한 위치, 그리고 침대 두실 만한, TV 두실 만한 이런 거 고려해서 설계를 한 모습입니다. 여기 안방에서도 이렇게 전망이 보이고요. 자, 첫 번째 모델 간략하게 좀 보여드렸고 다음 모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저희 두 번째 모델입니다. 이것도 면적이, 이거는 14평에 테라스 발코니가 한 3평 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총 17평, 대장상에 17평으로 나오고요. 자, 여기가 앞마당 공간, 그리고 여기는 발코니 부분, 지붕이 있죠. 이렇게 지붕이 있어서 비도 피하실 수 있고, 여기서 뭐 고기 구워 드시고 야외 활동하시기에 편리합니다. 그리고 이 집의 특징은 이렇게 가운데 대창이 엄청 커요. 2대1 비율로 해서 가운데 대창이 되게 크기 때문에 집 안에 있어도 이 마당이랑 좀 뭔가 같은 공간에 있는 듯한 연결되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집 측면에 저렇게 안에서 보여드릴 텐데 창이 크게 뚫려 있어서 전망 보시기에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것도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내부로 들어왔고요. 들어오면 바로 이렇게 주방, 거실. 요거는 일자형 구조이기는 한데 이 지금 뭐라 해야 되지? 이 아일랜드 식탁을 가운데 이렇게 위치를 시켜놨습니다. 여기서 식사도 하고 요리도 하고 그런 개념이에요. 이런 거를 대면형 주방이라고 하는데, 여기 서서 이제 마주보고 요리도 하고 식사도 하고, 또 이 대면형 주방 옆으로 이렇게 크게 대창이 나 있어서 이 마당에서 캠핑하는 느낌을 좀 받으실 수 있게 그런 거를 좀 고려를 한 설계입니다. 냉장고 저 측면 쪽에 안쪽 구석에 놓으시면 되고요. 여기가 이제 거실 부분, 피스창이 크게 나 있습니다. 전망이 아주 좋게 보이고요. 여기 소파, 4인용 소파 들어가는 크기입니다. 소파 딱 두시고 여기서 앉으셔서 전망도 보시고 여기 마당도 구경하시고 또 대면형 주방, 주방에 계신 분이랑 소통도 하시고 요리도 같이 하고 그런 거를 고려를 한 거고, 이 집은 층고가 좀 높습니다. 3m 정도 나오고요. 여기가 화장실입니다. 자, 여기도 화장실이 조금 넓죠. 안에 샤워 부스가 있는 형태입니다. 이렇게 샤워 부스가 있고 세면대, 변기, 타일은 아까 전에랑 같은 색상을 사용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안방입니다. 안방도 아까 보여드렸던 방의 면적이랑 비슷합니다. TV, 그리고 옷장, 그리고 침대, 그리고 뭐 이제 화장대까지 이렇게 넣으실 만한 그 정도 크기입니다. 자, 다음 집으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집은 이 집인데 요거는 이제 2층 집입니다. 2층 집. 여기가 지금 주차장이고 여기가 마당. 전망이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생긴 2층 집. 이쪽에서 보면은 이제 집이 예쁘게 보입니다. 측면에 채광창이 저게 이제 픽스창, 시스템 픽스창이에요. 특별 주문한 건데 저게 두 개가 위쪽으로 기다랗게 뻗어 있습니다. 그래서 디자인적인 그런 특징이 있고요. 여기는 이제 pedestal deck를 이거 분양을 받으신 분이 있으세요. 그래서 여기다가 pedestal deck를 설치를 하신다고 하고요. 여기가 sunroom 공간입니다. 자, sunroom도 여기가 4m 곱하기 4m예요. 굉장히 크죠? 굉장히 크고 이 주방 쪽에 이렇게 창이 있어서 이 sunroom이랑 소통하시기가 편리합니다. 그런 것들이 좀 편리하고요. 이제 안으로 한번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면 이게 그러니까 그 농막 있잖아요. 농막의 구조를 scale up 한 거예요. 굉장히 크게. 여기가 거실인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4인용 소파 들어갈 만한 폭이 나옵니다. 3600 정도. 그리고 이렇게 채광창이 높게 뚫려 있고 층고가 꽤 높습니다. 여기는 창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 환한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불 다 켜면은 환한 느낌이 듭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돼 있고 여기다 지금 식탁 가져다 두셨는데 요것 때문에 공간이 조금 좁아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긴 한데 이게 없으면 굉장히 넓어 보입니다. 자, 이렇게. 그리고 이쪽으로 돌면은 여기가 주방 쪽이고요. 자, 주방도 이런 식으로 기역자 주방으로 생겼습니다. 불을 한번 쭉 켜서 네, 이렇게 기역자 주방으로 여기 세탁기 들어와야 되고 싱크대 이렇게 지금 마주보고 이제 설거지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 sunroom 공간이랑 소통 가능하고요. 이 주방 뒤쪽에는 이제 화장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화장실도 아까랑 비슷한 느낌이죠. 큰 화장실은 아닌데 이런 식으로 작은 화장실 치고는 조금 넓은 그런 화장실입니다. 자, 그리고 이게 2층이 있습니다. 이게 다락이 아니고 2층이거든요. 다락이 아니고 2층. 이 계단이 경사가 굉장히 완만하게 설계를 했고요. 폭이 80cm 정도 널찍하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여기가 이제 2층 공간입니다. 여기가 2층이 다락이 아닌 게 높이가 일단은 높아요. 제가 그러니까 맨 끝에 이렇게 가도 머리가 한 20cm 남아요. 굉장히 높습니다. 저 위에도 높고 이렇게. 그리고 2층 준공 내려면 소방창을 달아야 되거든요. 여기 소방창을 설치를 했습니다. 자, 여기도 뭐 소파, 아니 그 침대 하나 이렇게 두고, 지금 이렇게 창이 가로로 길게 뚫려 있는데 저기다가 책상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책상 두시고 앉아서 노트북 하시면서 이렇게 좋은 풍경 즐기시면서 쉬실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